안녕하세요. 이제 올해로 서른넷이 되는 여자입니다. 올해 초에 해가 넘어가면서 이혼까지 완전히 마무리가 되었네요. 삼 년간의 결혼 생활 중 남편과는 그렇다 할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주제 파악도 못하는 자기애가 강한 시집도 못 간 신우 때문에 이혼하게 되었지요. 신우의 문제가 이혼 사유가 되었지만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결국 제 말 한마디 귀 기울여 들어주지 않았던 시부모님은 물론 제가 신우에게 열등감까지 가지고 있다 몰아가던 남편의 잘못도 이혼에 한몫했습니다. 남편의 위로 누나가 한 명 있었습니다. 남편과는 연년생으로 나이 차이가 저랑도 많이 나는 편은 아닙니다. 상위권 대학을 졸업하고 이름 들으면 다 알 정도로 유명한 회사 다니고 있던 신우였으니 신우에 비해 좋은 학교 나오지 못한 제가 시가족들의 눈에는 당연히 모자란 사람처럼 보였을 테죠. 좋은 학교 들어가기 위해 남들보다 배는 노력했을 신우의 노력을 폄하하거나 무시해본 적은 당연히 없습니다. 남편도 어디 가서 뒤처지는 스펙은 아니었지만 신우가 이뤄놓은 것에 비하면 보잘것 없었어요. 그런 신우는 시부모님의 자랑이기도 했지만 반대로 아픈 손가락이기도 했었습니다. 저와 남편이 결혼식을 올릴 때 신우의 나이가 서른셋이었고 신우는 그때도 그랬지만 아직까지도 결혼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본인의 말로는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안 하고 있는 거라고 말을 하고는 했습니다. 요즘 결혼 안 하는 게 뭐 흠이나 되나요? 본인이 능력이 되고 혼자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저도 딱히 아무 말도 안 하겠지만 결혼 생각이 없어서 안 하는 거라던 신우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치고는 누구보다도 결혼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해서 소개를 주선하는 데만 일 년에 몇백씩을 쓰고 있었고 이 모임 저 모임 다 들락거리면서 어떻게든 짝꿍을 구해서 결혼하고 싶어하는 의지가 누구보다도 강해 보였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신우를 싫어한 건 아니에요. 처음 가족들을 소개받는 자리에서 시부모님도 물어보지 않으시던 저의 출신 학교라든지 무슨 회사를 다니는지 연봉이 얼마 정도인지 꼬치꼬치 캐물으며 저를 자기 자신과 비교해가면서 잘난 척을 해댔기에 첫 인상이 좋지 않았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남편이 이혼하기 직전처럼 신우 편을 들던 게 아니라 제 편이었으니 저에게 귀뜸해주기를 누나가 시집을 못 가서 저런다고 자기보다 일찍 결혼하는 우리한테 배 아파서 저러는 거라 이해해달라고 말해줬었거든요. 신우의 행동들이 거슬리기는 했지만 저도 나름 그런 행동들이 신우가 자신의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며 최대한 이해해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해서 저를 걸고 넘어지니 저도 인내심에 슬슬 한계가 오기 시작했어요.
제가 졸업한 학교가 신우가 다니던 학교보다 유명세는 떨어질지언정, 그리고 제가 다니는 회사가 신우가 다니는 회사보다 연봉을 덜 줄지언정, 저는 제 삶이 힘들고 불편하다고 생각한 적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런데 굳이 자기 남동생의 아내를 까내려야만 속이 후련했는지 계속해서 자기 잘난 이야기를 하는데 들어주는 것도 하루 이틀 일이지. 이대로 가다간 제가 한번 뒤집어 엎어도 없겠더라고요. 그러다가 남편에게서 신우가 이미 몇 년 전부터 결혼정보회사에 가입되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때 확신이 든 게 신우가 남자가 없어서 저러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우가 성격이 괴팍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회사 다니며 연봉도 높은 편이니 경우에 따라서 신부감으로 모자라는 점은 딱히 없다고 생각했어요. 신우의 저런 만행도 신우가 남자가 생기면 다 끝날 거라고 생각해서 결혼정보회사에서 소개를 받고는 있긴 하지만 저도 같이 도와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저도 발벗고 나서서 소개해줄 사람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저도 주변 사람들 연줄 통해서 신우와 만날 법한 남자들 여러 명을 소개시켜줬는데 이대로 가다가는 신우가 결혼하기도 전에 제 평판이 바닥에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자기애가 강한 신우는 웬만한 남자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 듯 보였습니다. 이 남자는 자기에 비해 직업이 어떻고, 이 남자는 키가 어떻고, 외모가 어떻고, 나이가 많아서 싫다, 차가 없어서 싫다 하면서 제가 소개시켜주는 사람들마다 전부 다 퇴짜를 놓기 시작했던 거예요. 제 주변 지인들까지 소개시켜주기도 했지만 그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신우가 눈이 아주 많이 높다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애는 뭐 그렇게 강한지 아주 자기 잘난 줄만 알고 매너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신우의 외모가 남자들을 정신 못 차리게 할 정도로 경국지색도 아니고 그렇다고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닌데 바라는 건 뭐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다고. 신우가 학교도 좋고 회사도 좋고 하지만 전문직 여성들에 비하면 돈도 쓸어 담을 정도로 버는 것도 아닌데 주제 파악을 저렇게 해서야 어디 결혼하겠냐는 말까지 들어야 했습니다. 제가 신우의 짝을 찾아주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해봤지만 세상 그 어떤 남자를 데려다 놓아도 신우의 눈에는 차지도 않을 것 같아서 저도 몇 번 더 소개시켜주다가 중도 포기하게 되었어요. 그 이후에는 저도 신우한테 질려서 신우와 교류하는 횟수를 거의 줄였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의 서포트가 있었기 때문에 신우를 마주치는 건 명절 때 몇 번 말고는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우에게 남자를 소개시켜주는 걸 포기한 이후로는 자주 만나지도 않아서 직접적으로 저의 삶에 크게 해를 끼친 적이 없었습니다. 신우가 결혼하겠다고 나대기 시작한 작년 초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말이죠.
새해가 밝은 날 시댁에 방문했는데 신우가 그날 현재 좋은 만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아마 잘 될 것 같다는 식으로 처음 가족들 앞에 말을 꺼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시부모님이 신우를 자랑스러워하기는 하지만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결혼시장에서 조금씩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다는 걸 아셨기 때문에 신우를 많이 걱정하셨거든요. 그런데 신우가 나서서 결혼 상대가 있다는 듯이 말하니 엄청 기뻐하시더라고요. 저도 저 신우가 자기 마음에 드는 조건 맞는 남자를 찾아서 결혼한다는 걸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기쁘다기보다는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사람이 갑자기 바뀌면 죽는다잖아요. 동화 속에 나올 법한 백마탄 왕자님만 찾던 신우가 결혼 상대를 찾았다는 말에 저는 신우가 자기 주제 파악을 하고 눈을 낮췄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부모님이 입이 귀에 걸리셔가지고 신우에게 그래서 그 남자는 뭐 하는 사람이냐, 어떤 사람이냐 꼬치꼬치 캐묻기 시작했어요. 신우가 자신있게 대답하기를 지금 만나는 상대가 재벌가라는 사실을 꺼냈습니다. 처음에는 제 귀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하고 많은 남자들 중에서 재벌가 남자라니요. 신우가 재벌가 남자를 만나면 안 된다는 법은 없지만 신우가 처음으로 결혼을 전제로 만난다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재벌이세라니 제가 제대로 들은 게 맞는지 제 귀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재벌가 이세가 하고 많은 예쁘고 젊은 여자 냅두고 뭐하러 신우를 왜 만나느냐 직설적으로 따져 물을 수가 없으니 그저 의심하는 것 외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죠. 다행히 제가 궁금했던 걸 시부모님이 신우에게 물어보셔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었어요. 신우가 자기 남자친구에 대해 자랑처럼 이 사실 저 사실을 늘어놓더라고요. 시부모님도 신이 나서 이것저것 질문하시고 그러다가 시부모님께서 신우에게 어쩌다가 이런 훌륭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냐는 질문에 신우가 아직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채팅으로 알게 되었다는 말을 모두 앞에 해왔습니다. 그 말에 여태까지 잔뜩 들떠 계시던 시부모님도 실망한 표정이 역력했고 저 또한 제가 가진 의문에 답을 찾았다는 생각에 더 이상 궁금하지조차 않았어요. 시부모님도 신우 기분을 살피며 최대한 실망한 티를 내지 않으려고 하셨으나 신우도 아주 바보는 아니었는지 갑자기 차가워진 분위기 때문에 채팅으로 만나기는 했지만 재벌가 사람임은 사실이라며 어떻게든 다시 자기 이야기로 대화의 주제를 돌리고 싶어 하더라고요. 난처해하시는 시부모님을 보다 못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세상에 채팅으로 결혼 상대를 구하는 재벌가가 세상 천하에 어디 있겠냐고요.
요즘 꽃뱀 꽃뱀 말들이 많은데 형님 혹시 방울뱀한테 물린 것 아니냐고 혹시 모르니 조심하라고요. 저는 사실 저 말이 신우를 웃음거리로 만들려고 한 게 아닌데 신우는 제 말에 얼굴이 새빨개지고 남편은 옆에서 배꼽을 쥐고 웃더라고요. 방울뱀이 뭐냐고 하면서 웃기 시작하니까 시부모님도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지 못하셨는지 결국 따라 웃게 되었어요. 신우가 그때 마음이 많이 상해 보였는데 여태껏 저를 괴롭혔던 걸 한 방 먹여주는 기분이라 미안하기도 했지만 속이 참 시원했습니다. 하지만 신우는 끝까지 자기와 연락을 나누고 있는 상대방이 재벌이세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있더라고요. 나한테 거짓말 할 사람이 아니다. 너가 이 사람을 알기나 하냐면서 방방 뛰는데 그래서 저도 신우에게 하나의 가능성을 이야기한 것뿐이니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말한 거지 웃음거리로 만들려던 생각은 없었다고 다시 한번 원래 말한 목적을 설명해줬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도 남편도 시부모님도 신우가 만나는 남자에 대해서 크게 믿고 있는 눈치가 아니었습니다. 재벌가라는 그 남자가 직접 집에 찾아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시간은 그날로부터 조금 지나서 설연휴가 되었습니다. 연휴 시작날과 설날 당일을 시댁에서 보내고 남은 연휴 기간을 친정에서 보낼 계획이었습니다. 시댁에서 설을 보내고 친정으로 향한 당일날 신우에게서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장 시댁으로 다시 올라오라고요. 힘들게 고생해가며 친정에 도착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다짜고짜 올라오라는 말에 왜 저희가 다시 올라가야 하냐고 따지니 제가 방울뱀 들먹이며 뭐라 했던 이야기를 들먹이면서 자기 남자친구가 얼마나 바쁜 사람인 줄 아냐고. 그런데도 너 같은 의심병 환자들 때문에 연휴에 힘들게 시간 내가지고 지금 시댁에 방문하기로 했으니 너네도 와서 얼굴 한번 보고 겸사겸사 그날 일을 자기한테 사과도 하라 뭐 이런 전화였습니다. 솔직히 저도 오랜만에 내려온 친정이었던지라 가고 싶은 마음은 눈곱만치도 없었는데 신우가 저렇게 당당하게 나오는데 괜히 참석 안 해봐야 나중에 말만 더 나오고 신우만 기고만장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싶어서 아쉽지만 친정 부모님께는 따로 상황을 설명하고 시댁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가는 도중에 목적지가 변경이 되어서 시댁이 아니라 서울 한복판에 있는 오성급 호텔로 향했어요. 연락을 받고 간 곳은 그 호텔 안에서도 예약하기가 그렇게 힘이 든다는 레스토랑이었습니다. 한 사람 앞에 식사 가격도 가격이지만 명절 연휴에 어떻게 예약을 해낸 건지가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갔더니 시부모님과 신우, 그리고 신우의 남자친구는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고 당시의 방역수칙 때문에 저와 남편은 조금 떨어진 곳에 따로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잠깐 신우와 신우 남자친구가 와서 인사를 하는데 신우 남자친구는 인물도 훤칠하고 매너도 엄청 좋았습니다. 나이는 남편과 비슷해 보였는데 솔직한 마음은 재벌가라는 사실을 빼고 보더라도 저 정도 남자가 뭐하러 신우 같은 사람을 만나느냐 하는 느낌이 컸어요. 식사하면서 멀리서 신우네를 바라보는데 둘이 나란히 앉아있는데 그 기가 센 신우가 냅킨으로 남자친구 입 주변도 닦아주고 쩔쩔매는 꼬라지를 보니까 웃기지도 않더라고요. 세상에 저렇게 안 어울리는 한 쌍이 있나 싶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솔직히 의심이 점점 확신으로 바뀌기 시작하고 있었는데 시부모님이나 남편은 저와는 다른 생각이더라고요. 남편도 밥 먹는 내내 또 우리 누나한테 꼭 사과해야겠다 하면서 제가 새해 첫날에 신우 남자친구를 부정하면서 의심했던 걸 가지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시부모님도 그 이후부터는 우리 예비사위가 예비사위가 하면서 이미 두 사람이 결혼을 할 것이라고 확신을 갖고 계신 눈치였어요. 식사가 끝나고 시부모님은 택시를 잡아서 집으로 보내드리고 젊은 사람들끼리 뭉치자고 하면서 어디로 향하더라고요. 도착한 곳에서 메뉴판을 보니 술 한 잔에 무슨 몇만 원씩 하는 비싼 고급 술집이었습니다. 자주 오는 곳인지 신우 남자친구를 향해 직원들이 반갑게 인사도 해주더라고요. 남편은 이미 자기한테 재벌가 매형이 생긴다고 신이 난 분위기였습니다. 술자리가 끝나고 나서는 저희가 택시를 잡고 집에 돌아가려는데 굳이 저희를 불러세워서는 자기는 대리기사를 불렀다고 기다려달라는 겁니다. 그러고선 자기 자동차를 보여주는데 자동차를 보여줄 때는 신우보다 오히려 제 남편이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도 그럴게 남편이 언젠가는 꼭 타보고 싶다던 차값만 해도 몇 억에 달하는 외제차였거든요. 집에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남편은 누나가 또 저런 능력이 있는 줄은 몰랐다면서 감탄사를 연발했어요. 누나가 인기가 없던 게 아니고 재벌집 같은 데서는 먹여주는 스타일이라서 평범한 남자들은 누나의 아우라에 밀렸던 거 아니겠냐고 하는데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신우가 처음 남자가 있다고 했던 날에 저는 도무지 믿을 수 없었지만 실제로 제 눈으로 똑똑히 봤으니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사랑이 모든 걸 초월한다고 하지만 신우와 그 남자를 나란히 두고 보면 여태까지의 저의 가치관이나 세상이 무너질 정도로 안 어울리는 한 쌍이었으니까요. 안 어울리는 정도가 아니라 아침 드라마였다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커플이 어디 있냐고 어디 욕 한 바지 먹을 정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아무튼 신우의 남자친구를 처음 소개받은 이후로는 신우, 신우의 남자친구와 저희 부부에서 자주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신우의 남자친구는 자기가 재벌가라고만 소개했지 어느 재벌이라는 걸 밝히지 않았어요. 신우도 정확히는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비싼 술을 마시고 비싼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값비싼 외제차를 끈다고 해도 굳이 그 사실을 숨겨야 할 이유는 따로 없다는 생각이었어요. 제가 끈덕지게 물어보니 신우 남자친구가 자기가 말 못할 사정이 있다며 이유를 구구절절히 설명해 주더라고요. 자신이 재벌가 출신은 맞지만 서자 출신이라서 세상에 알릴 수가 없다고요. 자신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면 아버지가 여태껏 일궈놓은 기업의 근간이 뿌리채 흔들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고 싶다고 합니다. 첩 출신인 어머니한테 누를 끼치고 싶지 않다고 하기도 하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아버지의 친자식들이 다 흐리멍텅해서 나중에는 자기가 승계순위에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자기 집안이 정 궁금하면 모자란 자식들을 데리고 있는 재벌 집안을 검색해보라고 말하더라고요. 신우도 이, 이 말은 처음 들었나 봐요. 그 말을 듣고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겠냐며 눈물까지 보이더라고요. 신우가 언제부터 저렇게 공감 능력이 좋았는지 참 어이가 없었는데 돈은 많아 보이지만 저렇게 숨기는 게 많은 것이 저는 솔직히 신뢰하지 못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자주 같이 시간을 보내다가 신우 남자친구의 아버지가 급한 회사 인수합병 문제 때문에 자기가 한동안 해외에 나가 있어야 할 것 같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당분간은 해외에서 머물러야 할 것 같다고 작별 인사랍시고 서울이 한눈에 들어오는 호텔방까지 잡아줘서 송별 파티까지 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저희 남편한테 부탁해서 외제차를 맡겨주고는 공항까지도 바래다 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출국 수속이 끝나고 비행기 타러 나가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신우의 남자친구는 한국을 떠났습니다. 돌아오는 길에는 외제차가 아니라 지하철을 타고 돌아와야 했는데 남편은 자기 드림카를 몰아봤으니 인생의 소원을 성취한 것 같다며 엄청 벅차올라 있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있는 동안은 신우가 저한테 스트레스 주는 일이 없었는데 남자친구가 한국을 떠나자마자 다시 저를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사실 남자친구가 그렇게 신뢰가 가지 않는다고 말을 제가 먼저 꺼냈으니 제가 먼저 신우 심기를 건드린 게 맞긴 한데 신우는 그렇게 소시민같이 사니까 인생에 발전이 없는 거라면서 남자친구가 돌아올 때 뭔 명품 가방을 사오기로 했네 어쩌네 자랑처럼 떠들더라고요. 제 월급으로는 평생 가도 들지 못할 만한 가방이라고요.
거기까지 다 좋았었는데 문제는 신우의 남자친구가 한국을 떠난 지 이 개월이 지나고 나서 일어났습니다. 평소처럼 한가한 주말을 보내고 있었는데 시부모님이 가족회의를 한답시고 저희 부부를 소집하셨어요. 무슨 일인가 부랴부랴 시댁에 도착을 했더니 신우가 앞뒤 다 잘라먹고 다짜고짜 저희한테 돈이 얼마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갑자기 돈 이야기를 꺼내니 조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 남편이 적금 깨면 사천만 원 정도 있다고 곧바로 저희 재정 상태를 오픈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그걸로는 택도 없겠다고 말하면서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얼마인지까지 물어보시는데 그때부터 뭔가 예감이 안 좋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그게 뭐 숨길 일이냐면서 현재 저희 집이 시세가 얼마고 얼마 정도 한다고 전부 다 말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안 좋았던 촉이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신우는 그러면 저희 적금을 깨고 집을 담보로 삼억을 대출받아오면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말을 끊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말도 안 해주고 다짜고짜 삼억을 대출받아오라는 게 무슨 소리냐고 물었어요. 신우가 잔뜩 짜증이 난 표정으로 저한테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곧 있으면 한국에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 몸이 안 좋아서 검사를 받았더니 양성이 떠서 지금 그쪽에서 발이 묶여버린 상황이라고요. 그거랑 대출이랑 뭐가 연관이 있냐고 물었더니 저보고 아직 말도 안 끝났는데 중간에 자꾸 잘라먹지 말라면서 성질을 부리면서 회사 인수합병 때문에 자금이 필요한데 자가격리를 하게 되면서 큰 거래가 날아가게 생긴 상황이라며 신우에게 혹시 그 돈을 자기 대신 구해서 입금을 해줄 수 있냐고 부탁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 금액이 자그만치 십억이었고 신우가 여태껏 모은 돈과 대출을 받아도 택도 없으니 시부모님 노후 자금을 합치고 저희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 필요하다는 그 액수를 어떻게 마련하려고 하는 거였어요. 그때서야 제가 여태껏 신우 남자친구에게서 느꼈던 사짜 냄새가 확신으로 바뀌더라고요. 지금 다들 제정신들이냐고. 신우가 남자친구랑 혼인신고를 올린 것도 아닌데 그렇게 큰 돈을 어떻게 왔다 갔다 할 생각을 하냐며 정신들 차리라고. 그 사람은 분명히 사기꾼일 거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 신우가 성질을 내면서 네가 내 남자친구에 대해서 뭘 알고 떠드냐면서 입에 거품을 물고 저에게 안 좋은 말을 퍼붓더라고요. 이미 자기는 남자친구에게 일억에 가까운 돈을 빌려준 적이 있다고. 그리고 갚기로 한 날에 이자까지 쳐서 갚아준 사람이라 신용은 확실하다며 자기 남자친구 아니라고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도 인수합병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우리 쪽에서 빌려준 십억을 이십억으로 갚아준다고 했고, 그리고 자기와 결혼까지 하기로 약속했다고 하더라고요. 결코 저희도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니까 잔말 말고 하라는 대로 하라면서요. 제가 미쳤다고 했어요. 무슨 회사 인수합병을 십억으로 하냐고. 동네에서 장사 잘 되는 족발집도 권리금 생각하면 그 돈 주고 못 살 거라고. 어디 서울의 비싼 아파트 한 채 값도 안 되는 돈으로 회사를 인수합병을 하면 강남 사는 사람들은 회사를 열두 개씩은 가지고 있겠다고. 그렇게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신우는 네가 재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아는 게 있기나 하냐면서 그러니까 결혼 생활 삼 년 동안 고작 삼천만 원밖에 못 모은 거라며 저를 무시하더라고요. 저를 무시하든 말든 그걸로 손해를 보든 말든 저는 그런 검증되지도 않은 위험한 일에 내 집까지 담보로 만들어가며 돈 마련할 생각 없다고. 미안하지만 그 십억을 이십억 만들어서 그 돈으로 감자를 삶아 먹던 쪄먹던 알아서 하라고. 저희는 빠지겠다고 한마디 했습니다. 제가 한 말이 틀린 점이 하나도 없고 수상한 구석 투성이인데도 남편은 저보다 자기 누나 편을 들더군요. 신뢰관계라면 이미 그동안 많이 쌓지 않았냐고. 자기가 볼 때는 누나의 남자친구가 믿을 만한 사람인 것 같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게 어딜 봐서 믿을 만한 사람이냐고 따지니 공항 갈 때도 그 비싼 차를 자기에게 맡겨주지 않았냐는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신우 남자친구가 한국에 있을 때 우리한테 사준 밥이며 술이며 마지막 날 송별회를 했던 호텔방까지 그런 것만 대충 계산해도 몇 천만 원 돈은 할 텐데 그런 사람이 고작 십억 떼먹자고 벌이는 일이 아닐 거라고 아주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이 자리에서 신우보다 더 신우 남자친구를 믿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없다고 할 거면 마음대로 하라고 대신에 저는 빼달라고 했어요. 제가 강경하게 나가니 남편이 알았다고 대답하길래 저는 남편이 생각을 고쳐먹고 제 뜻을 따르기로 한 줄 알았죠. 그런데 어이없게도 남편은 저에게 이혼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재산을 정확히 반으로 분할해 줄 테니 이혼하자고요. 십억이 이십억이 되는 장사인데 계산이 안 되느냐며 우리 삼 년간 모은 게 삼천이라고 이대로라면 삼억을 모으기 위해서는 삼십 년의 세월이 걸리지 않겠냐며 이런 일확천금의 기회를 자기는 놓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사기꾼이면 어쩔 거냐고 물으니 저한테 오히려 사기꾼이 아니면 어쩔 거냐고 네가 어디 가서 그 삼억을 벌어오기라도 할 거냐면서 어깃장을 부리는데 이제는 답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저에게 재산 분할을 해주고 말 그대로 영끌을 해서 끝내 그 금액을 맞추더라고요. 모자란 돈은 친한 친구에게서까지 빌렸나 봅니다. 합의 이혼이라 이혼까지 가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았는데도 숙려기간 동안 저한테 와서는 너는 내가 부자 되면 다시 받아달라는 말도 꺼내지 말라고 아주 까불거리면서 제 속을 뒤집어 놓더라고요. 그리고는 얼마 뒤에 신우 남자친구랑 같이 술 마시는 사진까지 보내주면서 사기꾼이 돈 떼먹고 도망갈 거면 지금 나랑 술을 마시고 있겠냐고 하면서 평생 그렇게 월급쟁이 생활만 하면서 살라고 하더군요. 신우 남자친구가 인수합병건만 잘 끝나면 그때는 자기 회사로 불러서 높은 자리 하나 주겠다고 약속까지 했다나요. 돈 얼마에 저렇게 변할 사람이었으면 차라리 이혼한 게 잘 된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혼 후에도 제 삶이 그렇게 크게 변한 건 없었습니다. 내 집 생활 하다가 회사 근처에 월세방살이를 다시 시작해야 했지만 한 점 후회는 없었어요. 그렇게 남편과는 연락도 끊고 있고 살았는데 얼마 전에 남편에게서 도와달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제 예상이 맞았던 거예요. 예상이 맞았다고 할 일도 없었어요. 누가 봐도 사짜 냄새 물씬 나는 상황이었으니까요. 제가 예상한 대로 신우의 남자친구는 재벌가의 서자인 척 연기를 하고 있던 가짜였던 겁니다. 경찰서에 갔더니 신우 말고도 그 남자에게 결혼을 빌미로 돈을 떼먹힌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었다고 하네요. 번드르르한 외제차와 비싼 호텔, 식당까지. 당한 수법이 모두 똑같았어요. 돈을 펑펑 써대면서 상대방의 가족들에게까지 신뢰와 호감을 얻고 그걸 빌미로 마지막에 가서는 큰 돈을 요구하는 아주 지능적인 사기꾼이었던 겁니다. 일단 한 명의 여자에게서 그 돈을 빌려서 그 돈으로 다른 여자에게 작업을 걸고 그 여자에게 돈을 또 빌려서 또 다른 여자에게 작업을 거는 식으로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훔쳐서 마지막에는 큰 돈을 뜯어내고 잠수를 타버린 거였어요. 시부모님 노후 자금은 물론 신우고 남편이고 정말 주변 지인들 돈까지 해서 끌어모을 대로 끌어모은 돈이었어서 당장 온 가족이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다고 하면서 제 말을 들을 걸 그랬다며 자기만이라도 일단 살려줄 수 있겠냐면서 우리 다시 합치면 안 되겠냐 연락을 해온 것이었습니다. 일 없다고 했어요. 이제 와서 용서를 구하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겠냐고 나한테 큰 소리 치고 떠난 게 있으니 그 이후 일은 저를 연관짓지 말아달라고 하고 연락을 끊어버렸습니다. 그 뒤로도 계속해서 연락이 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연락해서 할 말이라곤 뻔한 이야기밖에 없을 테고 돈이라도 빌려달라는 말을 들었다가는 이 인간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정까지 사라져버릴 것 같아서 좋은 모습으로 끝내기 위해 일부러 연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항상 저보고 못 배웠다며 저를 무시하고 끝까지 제 이야기에 말 한마디 귀 기울여 듣지 않았던 신우, 시부모님, 그리고 제 남편이에요. 그 벌을 달게 받았다고 속이 후련할 수도 있지만 안쓰러운 마음뿐이네요. 사실 진짜 나쁜 건 사람 마음을 가지고 장난친 그 사기꾼 녀석이니까요. 저를 그동안 어떻게 대했던 간에 아무쪼록 전시가족들이 별탈 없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기꾼 녀석도 얼른 잡혀서 사람 마음을 가지고 장난친 그 죄를 달게 받았으면 좋겠네요. 더 이상 신우와 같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이만 사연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